고맙습니다. 사단법인 사일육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피해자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단원고 이 학년 팔 반 장준영 아빠 장훈입니다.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우리 아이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 오주기 기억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 저는 오 년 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아침 큰아들을 잃은 아빠입니다. 오 년 전 그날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아들, 딸, 가족, 친구를 잃은 피해자 가족협의회 대표입니다. 돌아보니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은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 아이가 태어나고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내 곁을 떠나기 전까지 그 십칠 년이었습니다. 그 끔찍한 날, 그날 이후 저는 지옥에서 살아왔습니다. 처음엔 진도체육관이, 팽목항이, 안산 장례식장이, 아이와 함께 살던 집이, 광화문이 지옥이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제 발이 닿은 곳은 모두 지옥이었습니다. 더 이상 내 아이를 볼 수도 만질 수도 안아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죽어 내 아이를 만날 때까지 저는 내내 지옥에서 살아야 될 겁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별이 되었다고. 따뜻하고 밝고 아름다운 곳에서 친구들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참사 당시 그 끔찍했던 기억 모두 잊고 그저 마냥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월이 되니 우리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자꾸만 눈물이 납니다. 길을 걷다가 밥을 먹다가 잠을 자다가 자꾸 눈물이 나고 너무 가슴이 아파 숨을 쉬기가 정말 힘이 듭니다. 누가 그러더군요. 그럴 때가 우리 아이들이 다녀가는 거라고요.
그럴 겁니다. 내 아이도 내가 보고 싶을 겁니다. 우리 아이도 우리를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안아주고 싶을 겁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에게 사랑한다, 보고 싶다, 미안하다 말했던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우리를 잊겠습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 년 전 그날, 목숨보다 더 소중한 우리 아이들이 참혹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국민 모두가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국민 모두가 증인이며 목격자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세월호가 기울기 시작한 후 단 한마디만, 단 한마디면 모두 살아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주변의 어선들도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해경이 제 시간에 대피하라고 승객 퇴선 명령만 내렸다면, 청와대가 영상요구보다 먼저 승객 구조 명령을 내렸다면 우리 아이들은 모두 살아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구할 수 있을 때 구하라고 했다면 모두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 아이들을 죽인 겁니까? 누가 삼백네 명의 국민을 죽인 겁니까? 내 자식이 내 눈앞에서 아무 죄 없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자식을 죽인 살인자들을 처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살인자가 누구인지 아는데 그들을 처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범인이 목포 신항에 거치되어 있는 세월호입니까? 세월호 참사의 범인이 선원들 뿐입니까? 누가 우리 아이들을 구하지 않았습니까? 누가 아이들을 보호하지 않았습니까? 구하지도 보호하지도 않는다면 국가는 왜 존재하는 겁니까? 국민을 구하고 보호할 국가가 권력을 움켜쥔 자들이 죽였습니다. 해경 지휘부가 죽였습니다. 박근혜 청와대와 국가안보실이 죽였습니다. 사일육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은 우리 아이들을 삼백네 명의 국민을 죽인 그 자들을 모두 잡아서 처벌하라는 준엄한 국민의 요구이자 명령입니다. 여기 오늘 이 자리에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높은 분들 많이 와 계십니다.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정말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를 삼백네 명의 국민을 죽인 그 살인자들을 처벌해야 합니다. 오늘이 세월호 참사 오 주기입니다. 그들은 이 오 주기까지 계속 증거를 은폐하고 훼손하고 있습니다. 육 주기, 칠 주기가 되기 전에 제발 이들을 모두 잡아서 처벌할 수 있도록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해 주십시오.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조사와 더불어 전면 재수사하고 기소해서 그 살인자들을 모두 처벌해야 합니다. 저들은 무능, 무지, 무책임, 잘못된 관행을, 관행 때문에 세월호가 침몰했고 무고한 삼백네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저들이 말하는 무능, 무지, 무책임, 잘못된 관행이 바로 적폐입니다. 그런데 그 무능, 무지, 무책임, 잘못된 관행은 처벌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적폐를 처벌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촛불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변명인 적폐를 무능, 무지, 무책임, 잘못된 관행을 모두 청산하라고 천칠백만 국민이 촛불을 들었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원인이 적폐라면 적폐를 행한 자들은 누구입니까? 적폐를 용서하고 그 책임을 묻지 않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이들 중 누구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이들을 처벌할 수 없다면 처벌할 수 있는 법이라도 만들어서 처벌하는 것이 적폐청산입니다. 그것이 안전사회를 건설하는 길입니다. 중요한 또 한 가지, 안전사회 건설을 위해 선행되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사일육 생명안전공원을 바로 이곳에 세우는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 오 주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전국 열한 개 곳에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친구들과 다 함께 탈출하기 위해서 국가 어른들의 지시를 따라 질서 지켜 탈출하기 위해서 줄 서서 기다린 우리 아이들입니다. 그랬던 우리 아이들을 그들은 침몰해가는 세월호 선내에 가둬두고 외면해 죽였습니다. 그런 불쌍하고 가엾은 우리 아이들이 지금 전국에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가엾은 내 아이들을 모두 한 곳, 이곳 안산으로 모으고 이 땅에 다시는 세월호 참사와 같은 끔찍한 비극이 재발되어서는 안 된다는 선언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건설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천칠백만 촛불 시민이 적폐를 청산하라는 준엄한 명령으로 지금 이 정부가 탄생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세월호 참사의 주범들을 모두 처벌하고 생명안전공원을 건설하고 적폐의 주체들을 처벌할 수 있는 제도들을 만들어야 합니다. 오 년 동안 우리 아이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함께 행동해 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유가족들은 우리 아이들을 죽인 살인자 처벌과 생명안전공원 건설로 별이 된 우리 아이들의 명예를 회복하겠습니다. 적폐행위자 모두를 처벌하여 이 땅을 새로운 안전국가로 만드는 그 길 앞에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앞장서겠습니다. 그 길에 언제까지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일육 가족협의회 장훈 운영위원장의 말씀 함께 들었습니다. 다음은 문성혁 해양수산부 장관이 추도사를 하시겠습니다.
세월호 희생자 가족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하신 국민 여러분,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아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가슴속 아물지 않는 슬픔으로 오늘을 맞은 가족분들과 그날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시는 피해자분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해양수산부 장관으로서 다시 한번 희생자와 가족 그리고 피해자분들께 깊이 사죄드립니다. 참사의 현장에서 함께 있던 학생들을 살리기 위해 자기 몸을 돌보지 않았던 의인분들, 희생자 가족들을 제 가족처럼 걱정하고 힘을 보태주신 자원봉사자와 시민 여러분께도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희생자 가족 여러분, 그리고 함께하신 국민 여러분, 세월호 참사 이후로 해양수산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절박한 심정으로 선박 안전 분야를 혁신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안전에 대해서는 양보와 타협이 없다는 각오로 안전을, 안전한 바다를 만드는 데 뼈를 깎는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과 후속 조치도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세월호 관련 의혹들이 모두 해소될 수 있도록 특조위 등 조사활동에 성의를 다해 협조하겠습니다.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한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건립 사업은 안산시와 협력하여 적기에 차질 없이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막 걸음을 뗀 사일육 재단이 명실공히 세월호 추모 사업과 안전문화 확산의 중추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저희 해양수산부는 세월호가 남긴 가슴 아픈 상처들을 결코 잊지 않고 더 안전한 바다, 더 안전한 나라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거듭 세월호 참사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가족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문성혁 해양수산부 장관의 추도사였습니다. 다음은 이재명 경기도지사께서 추도사를 하시겠습니다.
심장에 돌을 매단 것처럼 마음이 무겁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사월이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흐려질 법도 한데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날의 기억은 언제나 어제처럼 또렷합니다. 살아있었다면 벌써 성인이 되었을 아이들입니다. 언제나처럼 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셨을 선생님들입니다. 남들처럼 열심히 일하고 함께 하셨을 평범한 이웃들입니다. 지난 오 년간 한순간도 이분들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아니, 잊지 못합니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그저 슬픔을 나누기 위해서는 아닐 겁니다. 완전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지고 온전한 추모가 이루어지고 책임자들에 대한 확실한 처벌이 있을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오 년이 지났지만 아직 세월호 참사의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자식 잃은 슬픔을 추스릴 새도 없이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눈물로 호소하시던 여러 유족분들 앞에 죄인이 된 심정입니다. 죄송합니다. 완전한 진상규명으로 온전한 추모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부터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곁에서 함께 비를 맞겠습니다. 그러니 힘내십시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세월호 참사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국가란 무엇인가? 국가는 왜 존재하는가? 천삼백오십만 도민의 삶을 책임지고 있는 도지사로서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도록 매 순간 더 치열하게 임하겠습니다. 생명의 가치를 한없이 무겁게 여기는 사회, 모든 이들의 인권이 존중받는 사회, 정의로운 나라, 그리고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월호 영령들의 명복을 빕니다.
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의 말씀 들었습니다. 다음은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께서 추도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올해로 세월호 참극 오 년을 맞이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때 무엇을 했는가라는 질문을 넘어 무엇을 기억하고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밤하늘의 별이 된 이백오십 명 우리 희생학생이 갈망했던 꿈이 촛불의 희망을 만들었듯이 이제 우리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가겠습니다. 슬픔을 다짐으로, 다짐을 실천으로 옮기겠습니다. 지난 오 년을 성찰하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경기교육이 먼저 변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바꾸겠습니다. 경기교육은 희생자들이 남기고 간 고결한 꿈과 교육적 가치를 이어받아 사일육 교육체제를 만들었습니다. 경기교육은 사일육 교육체제를 통해 학생 스스로 역량을 기르는 학생 주도적 교육, 모든 구성원이 공감하고 참여하며 성장하는 민주적인 학교, 지역의 열린 공간에서 소통하며 협력하는 안전한 학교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일육 교육체제의 이념과 가치를 경기 미래교육 이공삼공에 담아 교육으로 학교와 사회를 바꿔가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사일육 민주시민교육원 개원을 준비하고 민주시민교육과 안전교육을 통해 안전과 생명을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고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어 반드시 교육다운 교육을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별을 볼 때마다, 꽃을 볼 때마다 여러분을 생각하겠습니다. 어제 저는 팽목항에 다녀왔습니다. 그 바다를 바라보며 우리 곁을 떠난 이백오십 명의 학생과 선생님들을 생각했습니다. 다만 이 말 한마디를 남기기 위해서 다시 팽목항을 갔습니다. 미안합니다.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는 희생자 여러분께 빚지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교육다운 교육으로 희생자 여러분이 꿈꾸던 정의롭고 공정한 세상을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사일육 희생자들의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기원합니다.
네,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의 추도사를 청해 들었습니다. 다음은 윤화섭 안산시장께서 추도사를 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어느덧 다섯 번째 사월 십육일을 맞이했습니다. 하루하루를 우연히 견디고 계신 유가족분들과 피해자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우리는 우리 곁을 떠난 아이들을 가슴 속에 묻고 치유와 새로운 희망의 시대로 나아가기 위한 인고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해 사주기에는 별이 된 아이들의 합동 영결식이 있었고, 지난 이월에는 명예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생명의 존엄함을 되새기고 새로운 안전사회를 만들 것을 다짐했습니다. 국민의힘으로 출발한 정부는 반드시 사고 원인을 밝혀 억울한 희생자와 그 가족들을 위로해야 합니다. 그리고 참담한 희생을 기억하고 교훈으로 삼을 여러 가지 사업도 이제는 속도감 있게 진행해야 합니다. 안산시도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등이 국민 모두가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세계적인 명소가 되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젠 안산 시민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의, 우리 아이, 아이들을 기억하면서 아이들이 우리에게 남겨준 가치를 공유하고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해 주십시오. 안산시는 지난날의 아픔을 딛고 희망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살맛나는 생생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시민이 서로 화합하는 안산, 저 또한 안산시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윤화섭 안산시장님의 추도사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가슴속에 하고 싶으신 얘기가 참 많이 계실 테죠. 여섯 부대의 목소리를 빌어서 추도사로 이 시간 긴 시간을 할애해서 말씀을 들어봤는데요. 이 고요한 이곳에 여러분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무대 뒤에 바람개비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말씀이 이어지는 동안 음, 바람이 불 때마다 바람개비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돌아갔습니다. 마치 우리가 모여있는 이곳에 아이들이 달려오는 발걸음 소리 같아서 가슴이 먹먹해짐을 함께 느꼈는데요. 정부, 교육기관, 또 행정기관까지 많은 분들의 추도사를 함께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위로와 추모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별이 된 삼백네 명의 희생자들 앞에서 최소한 우리는 물음이 없어야 되지 않을까요? 도대체 왜? 라는 물음 대신에 우리는 함께 기꺼이 슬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시간이 흘러도 바라지 않을 기억과 진실을 위한 무대를 준비해봤습니다. 우리에게 슬픔 대신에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 줄 거라 생각합니다. 성악가 홍일님, 그리고 마이미스트 조성진님과 아쟁 허영민님, 그리고 영화 악
그중 여전히 감추고 있는 것 하나, 대통령의 일곱 시간. 그 시간을 삼십 년간 봉인하기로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삼십 년이 지나면 저희는 오십 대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가 포기할 거라는 생각으로 긴 시간을 묶어놓은 것일까요? 시간을 잘못을 감추고 빠져나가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